하얗게 꽃이 폈습니다. 꽃. 완전히 꿀이에요, 꿀. 예. 오늘은 맛있는 숙성꿀 수확을 위한 격왕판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반갑습니다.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 어, 오늘 날씨 참 좋죠? 오늘 이 통이 어, 저희 봉장에서 마지막 어, 격왕판 작업입니다. 안승재 취미양봉 부업양봉 아카데미 교육생들한테 좋은 것들만 엄선해서 골라서 주다 보니까 사실은 제 벌통들은 지금 개상 작업을 한 스물일곱 군 정도 하긴 했지만 이렇게 썩 상태가 싹 좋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 중에서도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다시 어, 합봉을 하고 또 희생군, 또 숙성군으로 편성을 해서 열다섯 군 정도로 개상군으로 어, 꿀을 채밀을 하고, 일부 네 군은 음, 제가 이벤트도 준비 중인 벌집꿀, 벌집꿀 또 채밀을 위해서 이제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격왕판 치는 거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 벌통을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벌통 한번 열어봤더니 굉장히 좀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촬영해서 보여드리려고 따로 남겨놨습니다. 잘했죠? <laughs> 한번 지켜봐 주세요. 네, 교육생들하고 함께 하려고 했었는데 교육생분들이 또 주말에는 시간이 되는데 주중에는 또 시간이 안 돼서, 또 이번 주말에 또 비가 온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오늘 기회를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서 이거 작업을 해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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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보이시나요? 꽃이 폈습니다. 꽃. 하얗게 꽃이 폈습니다. 꽃. 완전히 꿀이에요, 꿀. 예, 꿀이 쫙쫙 들어오게 꽃이 폈습니다. 개상 올릴 때 역개상으로 올렸죠. 그래서 맨 안쪽에 보온판, 격리판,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어, 소비를 올려놨었는데 다 꿀이 찼어요. 꿀이. 한번 볼까요? 맨 마지막 장. 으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아, 네, 완전히 핵꿀이잖아요. 예, 벚꽃꿀. 그 다음에 지금 막 보이시면, 보시면 이제 아로니아 피고 또 블루베리 피고 하니까, 네, 거의 반 정도는 꿀이 가득 찼습니다. 꿀. 어우, 무거워라. 얘만 채밀해도 <laughs> 네, 제법 나오겠는데요. 한, 한 칠백, 팔백 그램 나오겠어요. 그리고 지금 벌써 이렇게 진하게 숙성 중이죠. 밀랍으로 봉하고 있죠. 네, 대단한 벌 세력입니다. 제가 다른 것들은 이렇지 않은데 이 녀석만 좀 이렇게 튼튼해서 놔뒀습니다. 어, 잠깐 깜빡했다. 왕을 찾아야지, 왕. 어, 일 층하고 이 층을 어, 분리시키고 이 층에서 꿀을 따고 일 층에서 육아를 하게 하려면 왕을 찾는 게 관건입니다. 왕. 왕이 어디 있을까? 항상 반말하면 안 나타나더라고요. 여왕님, 여왕님, 나와주세요. 네, 여왕님 여기는 없는 것 같고요. 일단 너는 이쪽으로. 자, 일곱 번째 장도 한번 볼게요. 일곱 번째 장, 요거는 색깔 보셔서 아시겠지만 올해 새로 넣어준 거죠. 네, 새로 넣어줬는데 얘도 위에 완전히 다 핵꿀로 가득 채워놨고요. 밀개 다 시키고 있고, 밀개 밀랍으로 닫는다 이거예요. 네. 자, 여기도 완전히 산란 짜작 같죠? 그래서 요 꿀 채우는 공간이 없었으면은 어, 여기도 다 산란이 됐을 건데, 어, 다른 분들은 작년에 줬던 먹이들 제거하고, 그리고 또 이제 봄에 그 약제를 하면서 어, 약제 성분이 혹시 남아 있을까 봐 이제 꿀 들어오기 전에 정리 채밀을 하는데, 저는 그럴 필요가 없죠. 네, 이미 겨우내 먹었던 양식들은 다 먹었고, 그리고 이렇게 어, 산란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번데기장 다 만들었으니까 뭐 이거 다 올해 새로운 꿀인데, 어, 그리고 친환경적으로 기르다 보니까 무슨 뭐 화학약제 섞일 이유도 없고, 그래서 정리 채밀을 안 합니다. 정리 채밀을 안 하는 것만으로도 일손을 덜어주고 그만큼 또 벌들한테 스트레스를 덜 주겠죠. 이 그 꿀 따는 일 자체가, 꿀을 따는 게 사람들한테는 좋지만 이 벌들한테는 엄청 스트레스거든요. 우와, 와, 큰일 났습니다. 아, 제가 밑에는 여섯 장을 넣어놓고 위에 그 여덟 장을 넣어놓다 보니까 이 마지막 장에는, 와, 근데 왜 다섯 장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째 졌을까요? 아, 여기 맨 앞쪽에 보온판하고 격리판이 있으니까 요것도 한 장으로 치면 여섯 장째. 네, 여기 왕이 여기 있네요. 여기. 네, 왕이 보이시나요? 오, 금방 없어졌나? 여기, 여기. 어, 왕, 이쁜 왕. 아, 일 잘하는 왕. 네, 요 녀석을 따로 보관해 놓도록. 와, 이거 너무 아깝다. 이 정도면, <laughs> 와, 이거 집 지려고 하게 되면 꿀을 엄청나게 소모를 했을 건데, 자, 왕을, 여왕벌을 포획기에 가둬두도록 하고 친환경 마카펜으로 여왕벌을 표시를 하도록 할게요. 어, 금방 어디 갔을까요? 네, 조심히 여왕을, 지난번에 잘못해서 뚜껑이 다 닫혔는지 알고 옆에다가 치워놨더니 얘가 뚜껑이 <laughs> 열려가지고 여왕이 망실이 됐어요. 와, 속상해라. 자, 그리고 요거는, 와, 그대로 보관하고 싶다. 와, 이거 기념품으로 그냥 놔두고 하면 안 될까요? 와, 근데 여기 벌들이 태어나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거를 해야 되는데, 우선 요거 지금 제거하기 너무 아까우니까 다시 이쪽에다 넣어 놓도록 하고요. 아, 아깝다. 아, 그 다음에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여기는 뭐 분봉열도 없어요. 얘는 아, 요런 것만 살짝 제거해 주면 되겠네요. 예, 살짝. 네, 뭐 칼 쓸 것도 없네요. 여기는 다 태워놨죠. 네, 꿀 가득 채우고, 음, 뭐 제거할 것도 없죠. 그리고 아카시아 꿀만 따기 위해서 또 채밀, 정리 채밀을 하는 이유도 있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숙성꿀을 하니까 어차피 완전히 순수한 아까시 꿀만 따지는 못하거든요. 아카시아랑 또 야생화랑 이것저것 섞이는데, 아예 지금 여기에는 제, 저의, 저희 꿀은 뭐 벚꽃부터 해서 또 아로니아 꿀, 아까시 꿀, 또 아까시 지고 나면은 또 피는 여러 가지 꽃들이 섞인 완전히 그냥 종합 선물 세트입니다. 네. 참 좋죠? 정말 맛있습니다. 네. 탐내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자, 여기는 조금 제거해야 될 것들이 좀 있네요. 왕대 기초도 좀 있고 헛집도 있고, 네. 그리고 여기 아직 이제 출방할 것들이 진하잖아요. 이제 곧 좀 있으면 이제 며칠 내에 다 출방할 세력들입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고, 얘도 보면은 다 요 색깔이 맑잖아요. 다 오래 채운 꿀이기 때문에 굳이 소모시킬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이건 그대로 그냥, 어, 따도 돼요. 꿀. 두두두두두두두. 어우. 네, 여기 통에다가 넣어놓고요. 아, 근데 여기도 좀 꿀 채워서 아깝다. 이거 좀 이따 먹어야겠습니다. 오늘 마님 생신인데 위에 있는 꿀들 가져가서 올해 처음 꿀 마님한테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거 꿀 딸 거. 네. 뭐 애벌레까지 갖다 드리면은 <laughs> 고단백질이긴 하지만 별로 안 좋아하시겠죠? 우리 마님이. 네. 완전히 벌집꿀입니다. 벌집꿀. 제가 생산하려고 하는 벌집꿀. 와, 여기 꿀, 꿀 떨어지는 거 보이세요? 네, 벌집꿀 엄청 진합니다. 이 먹고 싶어도 이 망 때문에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도 제거를 같이 할게요. 완전 완전 진짜 백입니다. 진짜 백이. 진짜 백. 아, 먹고 싶다. 이거 먹으면은 딱 좋은데. 역시 역계상이 좋은 것 같아요. 분봉열도 좀 덜하고. 여지까지 지금 계상 올린 거 중에서 이 왕대 주렁주렁 단 거는 제가 잘못해서 그 왕을 망실해서 왕을 잃어버려 가지고 이제 그 변성왕대 단 거 외에는 없습니다. 아쉽게도 지금 시기에 왕대, 자연왕대 튼튼한 게 있으면은 그 녀석으로 자연 분봉해도 되는데 그런 통은 아쉽게도 발견은 못했습니다.
네. 그만큼 더, 어, 분봉열이 없다는 건 참 좋은 거죠. 네. 올해 다 핵꿀이기 때문에 굳이 뭐 점일장 칼질해서 제거해 줄 필요 없습니다. 네. 그리고 평상시에 그 내검하면서도 어, 칼집을 다 내줘서, 어이구 어이구, 요것도 딱 보시면 새 거죠, 새 거. 네. 얘도 헛집 이렇게 지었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숯벌, 숯벌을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숯벌. 어, 찐득이 없네요, 다행히. 여기도 착하다, 착하다. 그냥 손으로만 떼줘도 되니까 얼마나 편해요. 네, 여기도 꿀 아깝다, 그죠? 완전히 색, 핵꿀, 핵꿀. 아, 색깔 아주 이쁘죠? 이쁘죠? <laughs> 탐나지 않으세요? 네. 유월 중순경에 여기서 그 꿀 따기 체험도 할 거니까 놀러들 오세요. 올해는 전에보다도 더 정성껏 키워서 이렇게 어우, 수고 대비 생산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제가 올해는 꿀 가격을 조금 전에보다는 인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교육생들한테 돈 버는 취미양봉, 부업양봉 한다고 했는데 선생님이 돈 못 벌면 안 되잖아요. 와, 얘는 이제 보온판 제거해 줘야죠. 그래서 그냥 그대로 이 층, 이 층은 지금 다 봉판이랑 그러니까 그대로 밀어서, 그리고 약간 간격을 좀 띄워 두겠습니다. 벌들이 꿀 더 많이 모으라고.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간격을 좀 띄우면 불편한 것이 어, 뭐가 있을까요? 네, 그 채밀기 돌릴 때 채밀기가 빵빵해지겠죠? 네, 이렇게. 아이고, 얘 아깝다. 아까우니까 살짝 바꿔 놓겠습니다. 원래 제가 소비를 위치를 잘 안 바꾸는데 왜 바꾸는지 아시겠죠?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얘, 얘도 바꿔놔야겠다. 얘도 이렇게 해서 일곱 장, 저거 빼도 일곱 장이에요. 와, 엄청 세력 좋네요. 자, 이제는 일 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와, 무거워서 이거 들 수 있으려나요? 자, 자, 들 수 있도록 기운을 주세요. 어우, 어우, 얘가 꽉 차면 이 킬로그램인데 이 킬로그램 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칠이 십사, 십사 킬로그램. 이제 뭐 다 꽉 차진 않았으니까 적어도 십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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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무겁다. 네. 자, 그리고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이런, 이런 이유가 있었군요. 제가 여섯 장을 쫙 붙여놨어야 되는데 이걸 떼어놨네. 왜 그랬죠? 뭘 하다가 이런 이런 실수를. 그래서 요 사이에다가, 이 사이에다가 헛집을 지었군요. 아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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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이런 실수쟁이.
여기 보시면 중간에 게상 올리면서 보온 유지하라고 그 사료푸대 넣어놨는데 이렇게 딱딱 다 긁어서 이렇게 찌꺼기를 만들었습니다. 깨끗하게 잘 제거를 해줘야죠. 물론 제가 제거 안 하더라도 벌들이 다 긁어내긴 하겠지만 제가 이렇게 해주는 것이 벌들의 수고를 조금이라도 덜어주는 거죠. 네, 착하죠? <laughs> 네, 근데 사실 많은 벌통 보다 보면 이렇게 하나하나 다 봐주기가 솔직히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최대한 취미양봉, 부업양봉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일을 뭐 요령 피운다는 그런 개념보단 어떻게 하면 일손을 좀 줄일까, 그것을 잘 연구를 하면서 해야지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인데 산란이 혹시 일 층에도 갔나 한번 살펴볼게요. 네, 와우, 일 층에 <laughs> 여기도, 여기도 꿀 채웠어요. 꿀. 여기 세력 엄청 좋네요 진짜. 여기도 산란은 안 하고 어, 꿀을 채웠는데 어, 아래쪽이랑 위쪽이랑은 다 꿀이 찬데 이 중간만 조금 비었잖아요. 아마 산란하려고 청소를, 청소를 해 놓은 것 같아요. 그럼 여기가 청소했으면은 여기도 이쪽에다 꿀 이렇게 채워 놓고요. 예, 꿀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청소한 거죠. 이제 다 산란 준비 중. 예. 두 번째 장, 세 번째 장까지는, 아, 세 번째, 네 번째 장 산란 준비 중. 자, 두 번째 장 볼까요? 네. 뭐 희한하다. 산란 준비만 해놓고 산란은 전혀 되진 않았습니다. 산란하라고 구 예전 소비 넣어놨는데 산란은 없습니다. 첫 번째 장, 오, 여기도 무겁네요. 여기 핵꿀하고 그 다음에 화분 이렇게 들어져 있고요. 네, 그리고 아, 여기에 어, 작년 꿀이 조금 아직도 좀 남아 있네요. 얘는 좀 제거를 해 줘야죠. 싹싹 칼질을 하고, 요 녀석 혹시 여기 꿀이 너무 많이 차서 이 꿀을 소비를 안 할지도 모르니까 얘는 따로 빼 놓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그래서 분봉할 때 먹이장으로 좀 쓰도록 할게요. 항상 깨끗한 물 공급해주는 자동급수기, 그리고 두 번째 청소 중이었던 거, 그리고 세 번째 산란하려고 청소 중이었던 거 놓고요. 네 번째 꿀이죠, 꿀. 꿀 채운 거. 네, 이건 좀 아깝네요. 네 번째 이렇게 놓고, 다섯 번째 장에다가 빈 소처광, 예, 숯벌집을 지어서 천연으로 진드기, 숯벌집, 숯벌방이 좀 크기 때문에 진드기들이 거기에 알을 낳기를 좋아하거든요. 예, 그렇게 이제 짓도록 유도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올해 처음으로, 저 처음 해봅니다. 처음 시도. 지난번에 한번 교육용으로 한번 해봤는데, 올해는 교육생들하고 친환경 양봉 기념하기 위해서 이천이십 년도는 녹색, 초록색으로 여왕벌을 다 표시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교육생들도 제가 하나씩 선물로 다 이제 녹색 펜을 줄 거고요. 얘는 올해 여왕이 아니고 작년도 여왕이니까 작년도 이천십구 년도 왕은 하얀색으로 표시하겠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혹시라도 왕 교체하다가 몇 년도 왕인지 좀 구별하기가 좀 쉬울 수 있으니까 착착착 흔들어주고, 네, 페인트 마카, 네, 친환경, 친환경 제품이라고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자, 표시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살짝 이렇게 너무 세게 누르면 왕이 다치겠죠. 네, 여왕아 미안해. 살짝 살짝 표시해서, 네, 이렇게, 네, 하얗게 예쁜가요? 네. 조금 말려, 말려야 되는데, 아, 아까 진작에 할 걸 그랬네요. 살짝 표시를 하고, 미안해, 너무 오랫동안 가다둬서. 그리고 여기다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심조심 조심조심. 네, 왕이, 오, 네, 잘 들어갔습니다. 네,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들어갔습니다. 박수. 자, 일 층 새 공간에서 알 잘 놓고 건강하게 잘 자라다오. 네. 자, 드디어 저도 여왕벌을 등에다 표시를 해서 본격적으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짜잔, 격왕판 작업을 해야죠. 네, 나무 격왕판 벌 눌리지 않게 조심조심, 네, 살살살 조심조심 하고요. 다음 이 층을 다시 올려야죠. 아, 뿔싸. 으, 으. 아까 그냥 노느냐고 이게 꺾어졌네요. 이런, 예, 어쩔 수 없이 제거해야 되니까 얘는 아깝지만, 사실은 이제 교육용으로 쫙 보관하고 싶은데 아깝지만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완전히 소비 한 장 생산할 정도 양인데, 아니, 그 정도는 아니겠구나. 제법 많은 양인데. 와우, 예, 미안해 벌들아, 너를 헛고생을 시켰구나. 정말 미안하다. 꿀, 얘는 진한 꿀이니까, 올해 꿀이니까 그대로 놔둬야죠. 네. 와, 두께 보세요. 두께 장난 아니죠? 네, 옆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쪽하고 완전히 이렇게 두툼하게, 여기서도 보시면 그죠? 네, 완전히 두툼하게. 아, 이렇게 하면 여기 거의 이 킬로그램 한 병이 충분히 넘는 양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너무 벌집 사이를 너무 많이 벌려주게 되면, 이거 쭈쭈쭈쭈쭈쭈쭈, 너네 요 사이에 있는 녀석들 거기 있으면 안 돼. 어우, 어우, 무겁다. 다시 한번 소비 배열 잘 해놓고요. 요거는 이제 뺀다 그랬잖아요. 네, 작년 꿀 섞인 거라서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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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주고, 앞에다가 그냥 툭 툭 툭 이렇게 털어주고요. 저기다 한쪽에 빼놓고, 요것도 거의 봉판인데 이게 색깔로 봐서는 분명히 작년 꿀은 아닌데, 그죠? 여기 보시면 진하기가 다르잖아요, 그죠? 진하기가 다르죠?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 여기 보시면 진하기가 다르잖아요. 이렇게 진하기가 달라서 작년 꿀은 아닌데 다른 통에다가 지원 지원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으차, 으차. 어, 또 털고 앞에다가도 툭 툭 털어주고요. 여기다 놓고 다른 통에다가 지원을 해줄게요. 마지막으로 짜잔, 격리판 마감하고요. 프로폴리스망 이제 덮어주고 뻥 조심스럽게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끝. 아, 어떠세요? 엄청 대박 아니에요? 대박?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올해 핵꿀, 지금 사실은 이거 꿀 따도 되는데, 그죠? 꿀 따면 진짜 어, 맛있는 꿀인데 요만큼 땄네. 요만큼. 어, 벌써 막 흘렀다. 그리고 요거는 집에 가져가서 오늘 마님 드려야겠습니다. 제일 첫 꿀이니까 당연히 마님 드려야죠. 자, 어떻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어요? 네. 오늘 좀 하다 보니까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안승재 취미양봉 부업양봉 아카데미 교육을 진행하면서 막중한 또 책임감을 가지고 제가 또 꿀을 많이 또 생산하는 모습을 교육생들한테 보여드려야지 교육생들이 설령 올해 조금 꿀 생산이 적다 하더라도 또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더욱더 분발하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교육생을 통해서 배우고 교육생들도 저랑 같이 정보를 공유하면서 열심히 잘 키워서 어, 이천이십 년 대박되는 한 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안승재 취미양봉 부업양봉 교실 그리고 숙성꿀지기 안승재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다음에 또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시고요. 안녕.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